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예, 안녕하세요. 백두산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주제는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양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준비했고요.
네.
상반기에 양띠 여러분들의 운기는 어떻게 흘러갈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양띠 분들, 올해 이제 뱀의 해에 양띠 분들은 들삼재예요.
네.
들어오는 삼재 돼서 어쨌든지 들삼재가 너무 이제 그 들이치고 내치고 이제 그렇지는 않고 온후하다고 봐. 들삼재라도 그냥 바람이 크게 불지를 않는다, 올해는. 네, 들삼재라 해도.
음, 네.
그런, 그러니까 이 들어오는 삼재를 곱게 곱게 이제 삼 년 동안 잘 넘어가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양띠 분들은 어째 총체적으로 총운을 보면 올해는 그래도 고요하다. 그렇게까지 많이 나쁘지는 않다고 보, 제가 보여지는데 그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좀 이제 처음에 들어오는 삼재 분 정월달에 조금 막으면서 내가 삼재 이제 뭐 이런 부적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쓰면서 또 다른 방법으로 해서 조금 막 이제 막고 막으면서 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네, 저희 첫 번째로는 이천삼 년생 이십오 년 기준 스물세 살 되시는 양띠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스물세 살에 나는 양띠 분들은 좀 다른 분들보다 많이 노력을 해야 돼요.
음, 네.
엄청. 막 이것도 노력을 해야 되고 모든 하는 데서 모든 데 다 노력, 엄청 노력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노력을 한 번 한다면 이 사람들은 두 번, 세 번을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들삼재라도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은 노력을 해서 내가 뭔가를 취하, 취해라, 그렇게 그런 운이거든요. 그리고 어, 구십일 년생 서른다섯 살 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제, 이제 변동수가 들어오고 내가 뭔가가 어쨌든지 조금 이제 활발하게 이제 움직여야 되는데 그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내가 올해, 올해 딱 들삼재가 들었어.
네.
그래, 그래도 내가 요거 앞으로 나가야지 주저하게 되면 내가 어쨌든 간에 주춤할 수가 있으니까 뭔가 그냥 과감하게 내가 이제 움직여라. 그러면서 어쨌든지 삼재가 들었으니까 매사에 이동수라는 게 들, 들더라도 조심을 하면서 두드리면서 하라, 이런 그런 운기고요.
음.
칠십구 년생 마흔일곱 살 양띠분들은 어, 어쨌든 간에 칠십, 칠십구 년생들은 이 자꾸 뭐를 하려고 해요.
마음, 네. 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근데 되는 일이 없어.
음.
근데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일 여력이 별로 없거든요. 뭐가 돼야 움직이든지 이러든지 저러든지 말든지 하지. 그런 사람이 이제 대체로 많아요. 근데 올해는 그 내가 들삼재라 해도 내가 이제 그 운기가 이제 바뀌면서 조금 내가 이제 새롭게 뭔가를 이제 내가 해도 되고, 들삼재라 해도 아주 그래도 조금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이제 삼재라 해도 마흔일곱 살은 좀 그러네요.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육십칠 년생 쉰아홉 살 되시는 양띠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네, 육십일곱 살 나는 오십아홉 살의 분들은 올해 들삼재에 건강을 무지무지 조심해야 돼요. 예, 병원에 가서 검사를 자주 하고 이제 암 같은데 걸리지 않고 수술을 안 하고 그렇게 하게끔 조심을 해야 되고, 큰 뭐 들삼재니까 큰 그런 거는 변화는 없겠지만도 뭐 이제 뭐 육십 살이 다 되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환갑 나이가 된다고 이제 보는 그런 수준이잖아요.
네.
오십아홉이니까. 그러니까 오십아홉 살에 이제 양띠 분들은 매사에 어쨌든 간에 건강만 조심하면 돼요. 건강.
네.
검사하고 건강 조심하고 뭐 그래도 조금 이제 뭔가가 새롭게 시작한다 이런 거는 조금 좀 이제 삼가를 하고 좀 더 있다가 예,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양띠 여러분들의 운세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